성도가 하나님만 찬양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잘 믿는 일이고 또 복이 되는 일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48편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 하늘에 있는 모든 천사와 군대와 또 군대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을 보면 해와 달과 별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3절 4절을 다시 보면 해와 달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빛나는 별들아 모두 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위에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위에 있는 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우리가 천사와 군대들은 어떤 인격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해와 달과 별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은 뭔가 맞지 않는 말인 것 같잖아요. 예를 들면 여기 앞에 이렇게 긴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뭔가 비인격적인 존재에게 찬양하라는 말을 붙인다는 게 문법적으로도 이렇게 어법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가 말하는 찬양은 단순히 우리가 목소리나 입으로 하나님께 노래를 부르는 것만이 아닙니다. 해와 달과 별 그리고 모든 우주에 있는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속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은 존재 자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보면 뭘 느낍니까? 경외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감탄하게 되고 또 우리가 정말 경이롭다, 놀랍게 되고 또 어떤 한편으로는 이 자연에서 불어닥치는 어떤 자연재해를 보면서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 피조물들은 존재 자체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죠. 5절을 보면 너희가 주님의 명을 따라서 창조되었으니 너희는 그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고 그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6절을 보면 너희가 앉을 영원한 자리를 정하여 주시고 지켜야 할 법칙을 주셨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들이 있을 자리를 정해 두시고, 당장 우리 지구 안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나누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바다 속에서 살아야 할 동식물들, 땅에서 자라야 할 동식물들, 이 피조물들이 있어야 할 자리들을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주로 확장을 해보면 수많은 해와 달과 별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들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정해 두시고 또 그것이 운행하는 법칙을 하나님께서 정해 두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아주 많은 별들이 모여 있는 우리 은하계에 있는 작은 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은하계에서 지구가 차지하는 비중은 점 하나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우주 안에는 그런 은하계가 정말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우주에 얼마나 많은 별들이 있겠어요? 그런데 그 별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운행의 법칙을 따라서 공전과 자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별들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대로 움직이고 있기에 그 엄청난 수의 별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 우주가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무질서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별과 별들이 막 충돌을 일으키고 폭발을 일으키고, 그럼 이 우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장판이 되는 거죠. 지구는 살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막 운석이 지구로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않으셨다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그 자리를 정하시고 그들을 움직이는 이 모든 법칙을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7절에서 10절을 보면 온 땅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바다의 괴물들과 바다의 심연아, 불과 우박, 눈과 서리, 그분이 명하신 대로 따르는 세찬 바람아, 모든 산과 언덕들, 모든 과일나무와 백향목들아, 모든 들짐승들과 가축들, 기어다니는 것과 날아다니는 새들, 이 모든 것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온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는 뜻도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고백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찬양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우리의 찬양의 대상으로 삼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피조물들은 그 누구도 찬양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 어리석은 행동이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 큰 산이나 바다를 보면 거기에 신이 있는 것 같고, 또 아주 오래된 나무나 큰 나무를 보면 거기에 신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복을 빌기도 하고, 또 동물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제사를 하기도 하고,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기도 하고, 이게 다 우상숭배죠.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한다는 말은 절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섬기거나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무서운 마귀의 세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그럴듯해 보이고 엄청나게 커 보이면 거기에 절하고 섬기고 싶은 유혹을 받게 되는데, 그것이 곧 마귀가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태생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3절을 보면, 14절을 보면, 너 하나님의 아들 계명성이여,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마귀는요, 자기가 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마귀가 교묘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어리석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섬기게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두려운 일이에요. 우리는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어떤 우상, 그러니까 뭐 절에 가면 불상이 있죠. 또 뭐 우리가 옛날에 미신에 보면 아침마다 뭐 정한수를 떠놓고 막 빌기도 하고, 또 다양한 모양의 그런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다가 절을 합니다. 사람들은 실제로 부처가 있다고 믿고 그렇게 비는 거예요. 혹은 내가 믿는 어떤 신이 진짜로 있다고 믿고 그렇게 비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우상의 배후에 누가 있다고요? 마귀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우상 숭배는 바로 마귀를 섬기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요, 동물의 형상이나 해와 달과 별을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를 믿는 성도들 안에도 이 우상 숭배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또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들 안에도 우상 숭배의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우상 숭배가 골로새서 3장 5절을 보면 바로 탐심이라고 하는 우상의 숭배입니다. 이 종이 조각에 불과한 이 돈이 사람들의 섬김을 받고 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탐심으로 역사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돈이 하나님과 함께 그렇게 섬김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뭐 돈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등된 자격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람들 마음 안에 탐심이, 돈을 향한 탐심이 그렇게 주님을 향한 마음을 빼앗아 버릴 만큼 강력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하셨을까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은 결국 여러분 물질의 신이거든요. 풍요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결국 돈에 대한 탐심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빼앗기게 돼버릴 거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면 뭐에서 떠난다고요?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돈에 대한 탐심, 이 돈을 향한 돈의 우상 숭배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버린다는 것이죠.
성도들 안에도 돈을 사랑하는 마음, 돈을 탐내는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해결되셨습니까? 여러분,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정말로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으려면 돈에 대한 탐심이 해결되셔야 합니다. 롯의 아내가요, 이 탐심 때문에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이 탐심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서 헌금 드리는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탐심이 이렇게 무서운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돈을 사랑하고 돈에 대한 욕심이 해결되지 못했다면 그분은 아직 예수님을 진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만난 기준이 있어요. 이 사람이 정말로 예수를 믿는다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돈보다 좋아지는 거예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자기 가지고 있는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서 절반을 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또 그 남은 재산 가지고는 그동안의 세리로서 다른 사람의 돈을 거짓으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를 갚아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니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진짜 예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지 이것으로 점검해 보실 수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우리에게 또 다른 우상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유력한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유력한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는 마음, 이것 또한 우리가 극복해야 할 우상 숭배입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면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데, 그 연설을 할 때 이 헤롯 왕이 두로와 시돈의 식량을 공급하는 나라의 왕이다 보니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 왕에게 잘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연설을 할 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헤롯 왕의 연설을 신의 소리라고 극찬을 한 거죠. 근데 헤롯이 그 말을 듣고 기분이 좋고 또 그것을 당연한 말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헤롯에게 이렇게 벌레가 먹게 해서 죽게 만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이 가로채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사도행전 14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전도하다가 걷지 못한 자를 고쳐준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이 이 바울과 이 바나바를 보면서 이 제우스다, 헤르메스다 이렇게 신으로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으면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나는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이라고, 마땅히 돌려드려야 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드리십시오. 그렇게 그들을 뜯어 말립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에 보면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는 일, 사람을 섬기는 일, 정말로 어리석은 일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사람은 그때부터 사랑할 대상이지 섬기거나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실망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사람 의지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사람에게 실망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 있지? 어떻게 목사가 저럴 수 있지? 어떻게 장로나 권사라는 사람들이 이럴 수 있나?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심심치 않게 이런 일들을 겪게 돼요. 왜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우리로 하여금 겪게 하시는 걸까요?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사랑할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영광은 하나님께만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수많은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 하면 피조물은 찬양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조물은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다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나 돈이나 그 외에 그 어떤 것들도 의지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도의 진정한 축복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된 사람은 이제는 두려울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못 이루실 일이 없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